궁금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정주행 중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준비한 이번 코너는요, 타임슬립 토크입니다. 자, 우석 씨의 어린 시절 모습들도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그래서 오늘 미공개 사진들도 몇 개 좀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들 눈 크게 뜨시고 한번 지켜봐 주시면서 첫 번째 키워드로 볼 사진은요, 바로 미소천사입니다. 보시죠. 어떡해. 보고 있는데 너무 행복해. 어, 어떡해요. 아니, 이 사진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죠? 네. 이게 각각 몇 살 때인지 기억하세요?
이게 아무래도
걷기 전인 것 같은데 지금 오른쪽은?
한 살부터 칠 세 사이, 네, 칠 세, 육 세, 육 세 사이에 그때.
칠 세 사이. 아, 미취학 아동 시절. 어, 어, 어. 아, 너무 귀엽습니다. 아니, 혹시 정말 궁금해 하시거든요, 팬 여러분들이.
네네.
태몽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 엄마가 어, 바닷가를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비바람이 치고 막 하늘이 안 좋아졌다고 해요. 그러더니 바닷가를 걷고 있었는데 엄청 큰 붕어? 잉어? 아, 잉어다, 잉어. 잉어. 아, 붕어는 역시. 잉어가 엄마 품으로 딱 뛰어들어서 이렇게 안겼다고 들었어요.
와, 와, 월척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우리 우석 씨를 대면하면서 만날 수 있는, 어찌, 어떻게 보면 태동이 약간 예지봉처럼
예.
그런 뜻이죠.
네네네.
예. 아니, 그러면 혹시 본관은 어디시냐고 지금. 아, 이건 제가 궁금한 게 아니라 우리 팬 여러분들이.
저는 동대문 쪽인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저 엄마한테 다시 말해드릴게요. 맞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동대문 거기서 난, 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예. 그리고 또 돌잡이 때 혹시 뭐 잡으셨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어, 이거는 제가 아, 모르는데.
아, 그래요?
네, 뭐 잡았지?
그때 당시에도 마이크도.
그러니까 전 돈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바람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저를 생각, 생각하면서 어, 바램을 얘기해보자면 마이크 아니면 돈? <laughs>
아, 부디 그걸 잡았기를 어린 우석아. 약간 그렇게, 예, 예, 바람을 넣어봅니다. 예, 예.
네네.
아니, 근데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기 때도 우리 정말 될성부른 나무였던 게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잖아요, 미소가. 기억은 잘 안 나시겠지만 이때도 뭔가 인기가 좀 있었죠.
제가 부모님이 얘기해 주셨던 게 있는데 이제 어렸을 때 계속 어딜 혼자 간대요. 그래서 먹고 싶은 게 있으면 가가지고 달라고 해서 얻어먹고 그랬다고 해서 어?
잘 살아갈 수 있겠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저 얘기를 들었었어요.
확실히 지금도 많은 분들이 우리 우석 씨의 그런 어떤 내적인 마음에 끌리는 것처럼 옛날에도 아우 뭐라도 하나 더 주고 싶고 우쭈쭈 우쭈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독차지하셨나 봐요.
네, 그랬나 봐요. <laughs>
네. 어, 사랑스러워. 아니 그러면 실례가 안 된다면 요때 미소처럼 아기 미소가 혹시 가능하실까요? 우리 우석 씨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우체통 여러분들이 뭔가 기대하고 계신 것 같아서 맞죠?
어, 어떻게 웃- 웃어야 되지?
일단은 제가, 제가 살짝 가렸다가 예, 도와드릴게요.
네네네.
이게 왜냐면 준비 과정이 좀 쑥스러워요. 자, 하나, 둘, 셋.
네. 아, 어렵다.
어, 어, 왼쪽, 왼쪽에 계신 우체, 우체통 여러분들도 조금 하나, 둘, 셋.
어려, 어려워, 어려워요. 아, 그 사진 한 번 다시 보여주세요. 사진 한 번.
자, 사진 한 번만 다시. 예. 요런 느낌으로. 예. 자, 하나, 둘, 셋. 아기 우석이가 돌아왔어요. 어, 오른, 오른쪽 혹시 가능하세요?
네네네.
네. 자, 하나, 둘, 셋. 제, 죄송한데 함성 소리를 좀 일정하게 유지해 주시겠어요, 여러분?
아, 죄송해요. 안 닮았죠? <laughs>
좋습니다. 아, 이렇게 사랑스러운 미소천사 우리 아기 우석이 만나봤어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너무 행복해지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사진 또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사진의 키워드는요, 바로 born to be model입니다. 야, 이때부터 다리 길이가 와, 살벌했네요. 요거 마지막 사진은 처음 보는 사진 같은데 여러분, 그죠?
이, 이거 말씀하신 거죠?
네, 이거요. 오른쪽 거.
어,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생소하신가요?
어, 저 생소합니다.
예. 요건 언제적인가요?
이거는 아마도 일 세부터 팔 세 사이, 구 세, 구 세 사이.
어, 맞아요.
어.
아, 이렇게 뭉뚱그려 얘기해 주시니까 더 좋아요, 뭔가. 예. 뭐, 뭐라고 대답하시든 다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우석 씨.
네.
네, 네. 아니, 이때부터 패션 센스가 남다르거든요. 지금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면요, 여러분. 와, 아니, 지금 머플러부터 해가지고 약간 이,
신발이 대단한데요, 신발이.
아유, 신발도 멋져요. 이 발목까지 올라오는 신발 이때 당시 쉽, 신기 쉽지 않아요. 이거 어머님이 직접 혹시 입혀주신 건가요?
어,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이거 입혀주신 것 같은데, 제가 막 이렇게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어렸을 때는 많이 없었어서 사실 엄마 아빠가 입혀주신 것 같아요.
오. 오. 그 엄마 아빠도 좀 패션 센스가 남다르신가 봐요.
아빠가 옷을 엄청 좋아하시고요.
오.
엄마는 좀 편한 옷을 좋아하시고.
어, 보통 엄마들은 좀 편한 걸 원래 추구해요. 예, 예, 그럼요.
아, 그,
저도 애가 둘인데 자꾸만 편한 걸 찾게 되고, 예, 어쩔 수가 없고.
아, 네.
그리고 보면은 이 오른편 사진에 오른쪽에 살짝 브릿지가 있어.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와!
이거는 그때 이제 제가 어, 친하게 지냈던 형들이 있었는데 성당 같이 다녔던 형들인데 형들이 같이 하자. 그 멋있어 보이고 해가지고 따라가서 머리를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와, 아니 우리 프란치스코가 이렇게 브릿지하고 오면 깜짝 놀랄 텐데 성당에서 지금 깜짝 놀래요. 다음 주부터는 조금 점잖게 와라 이런 거 없으셨어요?
어, 그런 건 없으셨는데 아마도 그때 따라가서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다행이다.
네.
어, 네. 우리 또 형아들하고 이렇게 또 멋내기 이런 욕심 한창 있을 때죠. 아니, 그럼 저 때의 그 우석 씨의 장래 희망이 혹시 기억이 나실까요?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제가 어렸을 때 축구를 진짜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근데 장래 희망은 의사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나 아무튼 예.
우와!
그거는 이제 제 의견인지 부모님의 의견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쓸 때는 의사 선생님 그런 걸로 썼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요?
근데 축구를 엄청 좋아해서 축구 선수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축구를 좋아하셨고, 우리 부모님의 장래희망은 의사 선생님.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거 정확히 모르겠지만 뭔가 썼을 때는 선생님, 의사 선생님 이렇게 다 이제 그 사로 끝나는 그 직업을 썼던 기억은 있어요.
어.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여기 계신데요. 예. 맞죠? 네. 여기 계셔주셔서 감사하죠.
네.
아, 참. 우리 여러분들도 사실 우리 우석 씨가 선생님이 되셨거나 축구선, 아니, 축구선수가 됐더라면 또 모를 일이긴 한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사랑을 받고 또 우리의 선배로 와줘서 너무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그죠? 네. 우리 팬미팅이니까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 와 계시니까 우리 우석 씨가 더 기분 좋게 우리 기분 좋은 만큼 소리 질러 한번 갈게요. 아셨죠, 여러분들? 네, 가고 갈게요. 자, 그토록 고대하던 우석 씨를 만났습니다. 지금 기분 좋은 만큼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원래 이거를 등장하기 전부터 여러분들의 그 음성을 우리 우석 씨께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타이밍을 못 봤어요.
아, 그래서 갑자기 하신 거예요?
갑자기 한 거예요.
<laughs> 어, 또 좋아, 또 좋아.
갑자기 하니까 기분 확 또 좋아지지 않으세요?
아까도 좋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노래 부르실 때도 너무나 이, 이 많은 호응을 보내주셨지만 또 타이밍을 못 보거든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멍석을 깔아드려 봤습니다.
네네.
예, 아, 역시 우리 우체통.
감사합니다.
아, 멋집니다. 네. 자, 이제 아쉽지만 벌써 마지막 키워드예요. 너무 아쉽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변.